맷돌 아까 그게 깨진 건가요, 그러면?
맷돌
아니,
아니, 다른
아니야.
다른 맷돌이
조그만
다른 맷돌이 또 있었어.
밑짝.
저 가지고 오시잖아요, 저 큰 놈을.
오메.
밑짝이다고.
뭐하나 누가 <laughs>
유물을 가지고 오셔야 <laughs> 하나 찍어놔야지.
흠집 있구만, 여기. 흠집 이렇게 있어.
예, 있어요. 엄청 있어.
근데 뭐요, 갈아진 데가 없는데. 어?
뭐 구멍이 있으니까 어떤 물통이라든지 뭐 이런 거 아니에요?
아니 근데 아니 맷돌의 형태 봐봐요.
물.
물이 이렇게 내려오잖아요.
그래. 맷돌
지금 맷돌이라니까 맷돌 이렇게.
맷돌 밑짝이야, 밑짝.
형태는 하고 있는데.
아, 제가 미술 전공했잖아요.
<laughs> 깜짝이야.
지금 다음 주부터 공공미술 프로젝트 해야 되는데.
<laughs> 맞아요.
아, 맷돌이라니까요.
아, 부원장님 그만 뜸들이고 빨리 가지고 오시라니까요.
아, 그리고 나 학예사님 하나 부탁을 할게요.
예.
옛날에 기와장인가 문자
안 그러면
아, 우리 김경석 장보고 우리 연구회 회원님이 한 건 하셨네.
써진 게 있었죠.
아, 역시 오늘 잘 데리고 왔네.
그거는 개인이 갖고 가면 안 되고,
물값은 했네, 물값.
문화원에
어디 문화원이나
아니, 문화원에다 좀 보관하세요.
보관하고 있어.
보관해야죠.
도청에다가,
예.
그래도.
보관하고 있어.
군청에다가 보관했어요.
군청에서는 간섭 못해. 보고, 저 문화원에다 보관하고 있어.
이제 문화원권 사가야지, 군에서.
네, 이제 관음사 좀 보고.
아니, 그래서 이제 그 추측이거든요.
예, 이제 여기서
저기가
사람 내려와야
올라갈까요?
이제 자기 파편도 나오고 이런 거에
올라가지.
지금 선생님들 지금 저기서 좀 얘기를 한참 하고 계신데.
나오니까 한번 언제 발굴을 해야 해, 여기를.
아니, 부원장님
시간이 없으니까 얼른 오시게요.
아, 시간 많네.
물건을 좀
아, 괜찮네.
아니, 관음사 가셔야 되니까.
아, 바로 위에, 바로 위에.
그거는 다 보고 와서 밑에서 차 한잔 심사 이야기하게.
여기도 관음사도요. 차 여기 바로 돼갖고 이 정도밖에 안 돼요.
그래.
그러니까 너무 막, 예, 예, 괜찮아요.
차에서 거기가 차가.
예.
그거는 바로 옆 사람.
저기도 저거가 더 멀지, 그보다는.
물건을 받아야 돼.
근데 나는 지금 그 고민이
아니, 그래, 안 해. 가까워.
가까워요, 거기도.
관음사 목조 보살상이 77년인가 전남대로,
예. 70년. 정확하게 1970년 최몽룡 분이 논문을 쓰셨죠.
예, 아니, 그것은 논문을 쓴 거고, 실제 그 구입한 연대를 보면
예, 예. 구입한 연도가 77년인가요?
그런 거예요.
예, 그러니까 가시면 되잖아.
77년 2월 14일 날 전남대에 이 매입을 해, 전남대가.
예, 전남대 박물관으로. 예, 김순임 씨인가 그러더니.
이거 차에 얼른 실으시.
아주 작은 게 막, 이만하고 막.
뭐예?
맷돌.
거기서 갖고 왔어요?
맷돌이?
예, 예.
저거하고 같이 썼다네.
그 연못 있잖아요. 거기 그 물을
역시 완도군 창설하신 또 이도재 선생님과 같이 했다고 또 손자가 좀 한건 하라고 또 가르쳐 주구만. 응. 아따.
그렇게 맞춰지는 거예요?
아따, 역시 또 비슷하게 또 그놈을 맞히셔 불구만 또.
아주 안 맞아.
안 맞은데.
그쪽이 맞는 것 같습니다.
아,
그쪽이.
그쪽이 긴 것 같은데.
지금 손에 들고 계신 거는
나는. 예, 그쪽이 비슷해.
예.
예, 예, 비슷해. 그쪽이.
그러면 그거이 만약에
굉장히 아닌 것 같은데, 거기는.
색깔이 아니, 맞아, 맞아.
맞다면은
아, 내가 미술 전공했잖아요. 밑에가 맞잖아요. 봐보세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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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이렇게 엎어보세요. 엎어보시면 밑에 봐보세요. 밑에 보세요.
아, 딱 맞다.
맞네.
아이, 제가 미술 전공했다잖아요.
딱 맞다.
미술 조각 전문이라니까.
맞다.
맞나?
맞은 거.
아, 나 한 건 했어.
예. 아니, 딱 그거 맞네.
그가 물 내려간다 이제.
아유.
요 대보 누가 들고 요
있는 자리에서 사진 찍으셨다.
그러면은 요 맷돌이 밑바닥은 저렇게 작고
받쳐줘 보세요.
저 우리 기념사진 완도신문에서 하나 찍으라요.
올려갖고 위에다가
예,
장소를 제가 알고 있으니까.
어? 이거 어차피 누가 안 팔 거니까 기념사진 하나 찍어.
요 완도나 제주도에 이거 좀 잡고 계시고.
이렇게 딱 해갖고.
아니, 기념사진도 많이 많이 너무 많이 쓰면 안
완도나 제주도에
이사장님,
돼.
고려시대.
이런 식 맷돌 보셨어요?
이거 사진 이 밖에서 찍어주라. 예?
처음 봐요.
이사장님.
아, 못 보는데.
자, 자, 자. 자, 그러면 완도신문 저 원장님하고 김희태 위원장님하고 세 분만 찍으셔.
아니, 나까지는 안 돼.
자, 이리 와. 자, 자, 자. 자, 이제 나와보시. 하나 찍어서 다음 주.
아, 그거 딱 어떻게 맞히셨네. 나는 이거 어디로 그런가 알아.
지금 고려시대 맷돌을 찾은 거잖아. 자.
우리는 몇십 년을 여기
아, 딱 맞히네.
나머지 조각.
맞추고 산 사람이야.
아이.
그 일 전문인데 뭐.
아이야, 그건 뒤로 맞추고 이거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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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희태 위원님. 아이, 그래도 우리
뭐가
밑에가 있으면
저기하고 세 분이 찍으셔.
옆으로 갖고 오라냐.
원형이 나와.
자, 예, 갖고 와요.
요것만 있으면 돼.
예. 예, 예.
부원장님, 저 갖고 가서 세 분이 사진 찍어.
안 깨지고 있어 지금?
저 우리 원장님하고 김희태 위원님하고
그러면 요거는 아까 절터에서 지금 들려 온 거예요?
그 아까 내가 구멍 뚫은 데 있잖아요.
우리 전문가하고.
그거 바로 위에서 한 거예요.
거기서 온 거예요?
아이고, 역시.
문화원에 보관 잘 알으세요.
자, 자, 자.
예.
아, 뭐 들고 가시오.
얼른 실어, 얼른 차에다.
아니, 저 사진 한번 찍고. 자, 자, 고려시대 저 맷돌이니까 내가 자, 천년 맷돌 찾았어, 우리가.
차에다 얼른 실어. 딱 맞춰보네. 이거를 여기다 맞춰야 돼. 이거를.
아니야, 원장님 어디 갔어?
아니, 그냥 나도 옆에 놔두고요, 그냥. 아따, 이걸 맞춰야 이것이. 맞춰갖고 다 쓰러져 본대.
아, 이거 안 돼. 놔둬 버려.
그러니까 밑으로 내려놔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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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분이 저 찍으셔.
그냥 예.
자, 네 분이 찍으셔. 자, 앞에.
보시면서
요렇게 해야지.
이렇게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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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분이 자, 자, 기념사진 한번 찍으셔.
사진빨 나오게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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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서.
대화를 좀 나누세요, 대화를.
자, 자, 자.
아, 이거 진짜.
자,
자, 자, 여기 보시고. 예.
자, 저리 보세요.
아, 한 건 했네, 그래도.
예. 자, 보시고.
선생님, 여기 보세요.
자, 다 보시고. 선생님도 보시고. <laughs> 자, 예, 자.
오래 썼네.
조성이 거의 잘 나와야 돼.
예, 선생님 보세요.
저 신문에 날 거 있게.
예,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.
예,
예.
일부러 얼굴 씌웠어.
예.
그리고 같이 찍으게 얼른 이쪽으로 오세요, 선생님.
이게 이런
얼른 찍고 같이 같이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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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그래. 우리끼리. 자, 우리끼리 그냥 기념사진으로. 예.
다 이제 전부 와, 전부.
이런 맷돌 나고, 이런.
시간 없으니까 그대로 잡고 계십시오.
전부 얼른.